딴따다단. 시작해주세요.
네, 황강민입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덮밥의 Q&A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네가 죽어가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됐어요.
예.
정말로 참 먼 기간이었는데, 먼 기간? 긴 시간이었는데
긴 시간이었는데.
음.
어떻게 또 끝을 봤습니다.
네.
이게 아마 저희 세 번째 인터뷰죠.
그쵸. 세 번째 인터뷰죠.
그래서 저희 이제 비하인드 인터뷰를 이제 함께 해주실 성우분들을 모셔왔습니다.
와.
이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하실래요?
어, 네.
네, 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덮밥의 성우 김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와우!
와우!
네, 반갑습니다. 네, 덮밥에서 미성으로 아주 멋있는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있는 성우 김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어우, 짜증나.
오, 오.
우! <coughs> 아우.
<laughs> 오케이.
아이고.
아, 제가 요즘 감기 한번 심하게 걸렸어가지고
맞아요.
음.
조심해야 돼요.
시청자분들도 아실 텐데 <clears throat> 저희 멤버들뿐만 아니라 저도 감기를 사실 걸렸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눈치채실지 모르겠는데 한 네가 죽어 한 22화인가 23화 보시면은 아리스가 코맹맹이 소리가 나옵니다.
맞아.
<laughs> 분명히 목소리는 비슷한 것 같은데 코맹맹 소리가 납니다. 제가 감기가 걸린 상태로 녹음을 했어가지고. 요즘 유독 감기가 심해요, 그죠?
그쵸.
맞아요.
주변에도 감기 많이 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 날씨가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저희가 네가 죽어를 언제 시작했지?
되지 않을까?
네, 재밌는 얘기 나눴고, 자, 이제 Q&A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우.
우, 질문이 많이 달렸어요.
생각보다 많이 달렸네요.
와.
네, 우리 이제 첫 질문부터 이제 <laughs> 자, 이거는 다 같이 하시죠.
이거 사주 받은 거라니까요? 네.
좋아요.
제가 선창을 할 테니까 후창을 해주세요.
아, 네.
좋아요.
이제 하나, 둘, 셋, 이 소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자, 다음.
네. 다음.
자, 1번부터 우리 베리케이크님, 저희 또 멤버십 회원이면서 또 단골 분이시죠. 예. 1번 김동주 성우님, 본인이 목소리 미남인 거 알고 계신가요?
네.
모르고 계신나요?
왜요? <laughs>
예, 안답니다. 예, 2번 김동주 성우님께서는 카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실 때
아음.
아, 네.
어떤 성격의 캐릭터인 것 같다 하고 동주 성우님만의 해석이 있으셨다면 어떤 게 있으셨나요?
<laughs> 아,
예.
우선 캐릭터 외형을 먼저 보고서 좀 성격을 정한 것도 좀 큰데, 애초에 이 캐릭터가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애니메이션에 표현되는 그 동공이 없어요.
아, 눈이 반쯤 죽어 있죠.
초점이 없죠. 거의 반쯤 죽어있죠.
아, 맞아, 맞아. 거의 죽어있죠.
그리고 뭔가 항상 멍하기도 하고 나른한 어떤 그런 캐릭터. 그게 시종일관 계속되다 보니까 아, 이 캐릭터는 뭔가 비밀을 숨기고 있는 것 같다 라는 그런 해석을 가지고 임했는데, 이제 연기를 할 때도 잔잔하되 뭔가 뒤에 구린 것 같다 라는 느낌을 어느 정도는 넣고 싶어서 뭔가 목소리 설정이라던가 연기 설정을 좀 그렇게 가져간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맞아요.
네네네.
네, 다음 아래 댓글의 질문처럼, 아래 댓글이 아마 이걸 거예요.
다음 질문.
네, 아래 댓글의 질문처럼 나우가 전체적으로 소리를 많이 지르는 느낌이었는데 특히 이제 미시마쌤의 최후 때 성우님들의 목 안 상하게 비명 지르기 이런 방법이 있으신 걸까요?
음. 음. 음.
아니라면 채운 성우님 성대 절대 지켜.
절대 지켜.
왜 미시마쌤 얘기하시면서 제 성대는 왜
<laughs> 맞아요.
<laughs>
제 성대는 왜 안 지켜주시죠?
<laughs>
튼튼하잖아.
선생님 진짜 곧.
예. 나우가 작중에서 되게 비명이라던가 소리를 많이 지르는데 목은 평안하신가요? 어떻게 그렇게 실감나게 비명을 지를 수 있는 거죠?
뭐.
미시마 선생님 죽을 때 공황이 찾아왔을 때 연기가 정말 실감났었는데 혹시 비결이 있으신가요? 예, 두 분의 질문이 이제 같아서 같이
<gasps> 네.
네네.
이제 대답을 할 텐데 우리 채운 성우님 먼저.
뭐 죽어보셨나요? <laughs> 이렇게.
<laughs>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장님이랑 같이 얘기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요. 사장님이나 저나 약간 본투비 차라리 이렇게 지르는 게 편하다라는 쪽이어서요. 이쁘게 막 프리큐어 여전사 야! 이런 거보다는 그냥 아!
아! 이런 게 더 편하죠.
그치, 그치.
<laughs> 예.
그게 훨씬 편해요.
이게 더 편하죠.
훨씬 목이 덜 상하고.
덜 상하고 이게 더 목이 안 상해요.
그죠.
채운 성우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있어요. 이게 성우들마다도 좀 타고나는 그 성대가 달라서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근데 저랑 채운 성우 같은 경우에는 그게 좀 타고난 게 좀 있어요.
그렇죠.
저희 어머님께 감사한 거죠. 어머니 아버지께 감사한 건데 목소리를 허스키하게 내고 갈아도 목이 안 상해요. 막 한 시간 동안 채운 성우님 이렇게 해도 딱 컷 하면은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게 나와요.
음.
근데 이거는 살짝 타고난 영역인 것 같아서 비결이랄 건 없고요.
맞아요. 네, 저는 안 돼요, 그게.
아, 동주 성우님은 긁는 게 잘 안 되시긴 하죠.
네, 그게 힘듭니다.
근데 워낙에 미성이 장점인 성우고 동주 성우는 그래서.
그쵸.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좀 더 연출자적인 면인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상황에서 소리를 지를 때 깔끔하게 지르는 걸 매우 안 좋아합니다. 우리 성우들도 이제 제 이 스타일을 알거든요. 저는 모든 액션씬이나 비명, 호흡 이런 게 깔끔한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물론 우리나라 성우분들 너무 잘하시지만 제 개인적인 소비자적인 의견으로는 액션을 지를 때 히압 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우리의 마력을 담아서 주먹을 내지른데 막 여기 불이 막 일어나고 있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소리가 깔끔하게 나와요. 일교를 가하는데 히압 하는 게 전 말이 안 된다고 보거든요. 히압 하면서 저는 갈라진다고. 전 이게 정말 현실적인 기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 취향이 모든 덮밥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음.
덮밥의 모든 시리즈에 제 취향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이 이제 네가 죽어가 아니라 다른 작품을 보실 때 좀 이런 부분을 기억하신다면은 들리실 거예요. 대본에도 적어놔요.
예예예.
괄호치고 제가 소리 다 갈라지게 질러주세요. 이렇게 제가 적어놔요.
음.
근데 이거는 이제 제 취향적인 부분도 좀 있다. 그래서
음.
반영이 됐.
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이 네가 죽어 더빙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웃겨서 혹은 뭐 내가 좀 연기 잘했다 등등 일화가 있었다면 어떤 것들이 있으셨나요?
있으셨나요?
저는 아무래도 그 선생님의 결말이 좀 너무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아, 충격적이어서 기억에 남는다.
네. 나오가 막 패닉을 해서 막 "선생님!" 비명 지르다가 선생님을 딱 일으켜서 "일어나세요." 했는데 선생님 예.
툭.
와.
그 장면, 그 장면, 그 장면.
<laughs> 네. 와. 와.
툭.
저 볼 때마다 놀라서 녹음을 저희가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여러 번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여러 번 할 때마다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연기가 더 잘 살았겠다.
네.
저는 제가 연기했던 사토카이라는 캐릭터에서 마지막에 물건을 가져오라고 마지막에 클로즈업이 되면서 하는 장면 있잖아요.
아, 그거 후라이팬 그 장면이 무서운 게 그림도 진짜 무섭게
어어.
네, 그림 자체도 너무 무섭게 나와서
나와가지고. 맞아요. 이렇게 초점 없는 눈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이게 녹음을 하면서도 화면을 보고 이제 녹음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화면이 전환되면서 그 이미지가 나오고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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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죠.
나도 그 얼굴이랑 똑같아지면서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공감. 이거 진짜 공감.
맞아.
녹음하고 나서도 되게 재밌네 했던 그런 기억이 좀 나지.
저는 뭐 사실 여러분도 예상하시겠지만 제가 죽을 때가 저는 기억에 남죠.
어.
그쵸.
네.
제가 연기를 또 그때 잘하기도 했고 <clears throat>
맞아요, 맞아요.
야, 박수.
<laughs> 최고, 최고.
잘했죠 그때. 예.
아,
저는 제 개인적으로 비명 지르는 연기 하나만큼은 저는 자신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저도 그렇게 느낍니다.
그럼요.
예.
맛깔나잖아요.
동료 성우들도 제가 비명 지르는 거 하나만큼은 다들 감탄을 하더라고요.
음.
자, 그리고 다음이 2, 3부도 플레이해봤던 사람으로서 1부만 더빙하신 거 너무너무너무너무 응아하다가 만 것 같은 아쉬움이 있어요.
어허.
저런.
<laughs>
<laughs> 차후에 2부, 3부 더 더빙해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그러기엔 사실 엄청난 장기 프로젝트가 되실 것 같아 걱정이 되긴 하지만 크흡크. 자, 이거는 뭐 수장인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거는 뭐, 예, 그렇죠.
음.
원래대로라면은 이제 2부, 3부를 이제 계획을 하긴 했었습니다. 이 계획을 바꾸게 됐는데 그래서 언젠가는 할 것 같아요. 근데 아직 확실한 계획은 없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보여드려야 될 게 많은 채널인데 한 작품의 시리즈를 너무 길게 끌고 가버리면은 컨텐츠의 다양성이 너무 떨어진다고 제가 판단이
성장하고 있는. <clears throat>
음.
들어서 아직은 저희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걸 보여드리는 게 맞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아쉽게도 2부, 3부가 바로 시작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자, 여섯 번째 질문은 아니고 덥밥 성우님들께 하고 싶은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연말부터 새해 첫날까지 꽤나 뒤숭숭했더니 새해 인사가 늦어졌네요. 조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에는 다들 하시는 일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유.
올해 2025년도 잘 부탁드려요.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요즘 독감이 유행이니 성우님들 다들 감기 조심, 독감 조심이라고 이미 몸살 세게 와서 하루 3번 식은땀으로 샤워하는 단골손님 몽쉘올림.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
감기 걸리시고
예,
예, 예,
언제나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아까
행복하시고.
행복하시고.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감기가 3주 갔어요.
<laughs> 오래 가더라고요.
아이고.
예, 오래 갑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이번 감기가 독해요.
네, 자, 다음으로.
좋습니다. 다음.
야, 이게 좀 진지한 질문이죠.
아, 네.
이거는 사실 우리 동료들끼리도 많이 회의를 하는 내용인데 개인적인 궁금점입니다.
음흠.
AI가 성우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다고 보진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이나 소기업이 필요한 작은 더빙 일에는 성우 섭외보다는 AI로 대체해보기 시작했고 작은 일 한정으로는 좀 더 많아질 거라 생각은 합니다.
음. 음흠.
그럼 결국 조금이라도 입지가 좁아지게 되는 건 기정사실인데 이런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흠.
<gasps> 오.
음흠.
실력이 있으면 높은 곳에서 큰 일을 할 거고 없으면 도태되는 실력주의가 될 거다라는 스탠스는 뻔한 얘기지만 성우도 마찬가지일까요?
음흠. 음흠.
예술계에선 이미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서 같은 예체능 계열인 성우님들의 생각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음.
오.
좋네요.
무거운 질문.
이거는 정말 저희가 옛날부터 사실 이제
많은 얘기가 오갔던
그죠.
술 먹으면서 오가죠.
<laughs>
그런 주제죠.
예, 저는 이제 AI가 내레이션 업계까지는 뭔가 지배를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
음. 음흠.
물론 내레이션도 성우 입장에서는
음흠.
음.
내레이션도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에 필요하고 단순히 읽는 수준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죠.
음.
섬세하게 다.
예, 섬세하게 터치를 해요. 이게 그 작품에 맞는 내레이션의 매너가 있어요.
음흠.
음.
근데 이런 부분은 사람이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인데 제가 왜 내레이션이 AI한테 대체될 것 같냐는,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은 소비자들이 그 디테일을 이제 모르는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죠.
음.
소비자들이 들을 줄 모른다 이런 뜻이 아니라
음.
음.
어쩔 수 없이 내레이션이라는 영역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영역이기 때문에
음.
음.
집중해서 듣지 않는 이상은 그 디테일을 찾기 힘들어요.
음.
그래서 내레이션의 영역까지는 AI가 언젠가는 대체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근데 연기 부분 한정에서는 저는 AI가 적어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대체가 안 될 거라고 보긴 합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예, 적어도.
음.
왜냐면은 이게 따라하기가 힘든 게 아무리 학습을 많이 해도 그 상황에 맞는 호흡과 그 목소리의 디테일은 제가 봤을 때 못 따라해요. 진짜로.
그러니까 과연 AI가 한 더빙이 맛있을까?
그쵸.
그거죠.
네, 다음 가겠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네가 죽어를 통해 덥밥 채널을 처음 접하게 된 시청자입니다.
어서 오세요.
오, 성우님들께서 연기하신 목소리가 맡으신 캐릭터의 이미지와 정말 잘 어울려서 좋았는데 어떻게 캐릭터와 잘 맞는 목소리를 찾아가셨는지 궁금합니다.
이건 첫 번째 이유는 일단 여기 계신 사장님
<clears throat> 이거는 뭐
그죠, 사장님이지.
덕분이고요. 저희의 목소리를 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이미지에 맞게 따라간 것도 있는데,
멤버분들도 도와주셔서 한 거예요. 사실 이거는 저 혼자 캐스팅한 것도 아니고 사실.
그렇죠. 얼굴? 외형적인 모습을 가장 많이 보고 이렇게 맞추는 것 같기도 해요.
그쵸.
초반에는
초반에는 얼굴을 보고 맞추죠.
얼굴을 먼저 맞추고 그 다음에 성격으로 또 들어가서 어떤 화법,
예.
화법.
그치, 화법.
화술 그거에 따라서 좀 더 이렇게 캐릭터와 잘 맞게 저희가 맞춰 나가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쵸. 예. 캐스팅 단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죠.
캐스팅 단계가 사실 좀 90이라고 생각을 해요. 성우분들은 어쩔 수 없이 본인이 갖고 있는 연기적인 스펙트럼이 보유하고 있는 그 틀이 있어요. 제가 갖고 있는 목소리 보관소에서 자기가 하나씩 빼오는 건데 그 스펙트럼을 연출자, 캐스팅 디렉터가 많이 알수록 싱크로율이 좋은 건데 연출자가 그 해당 성우의 역량을 모르고 캐스팅하면은 싱크로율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연출자가 그만큼 성우의 연기적인 스펙트럼을 잘 파악하고 샘플을 파악한 상태에서 캐스팅을 해야 시청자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캐스팅이 나오지 않나.
그죠, 그죠.
예, 싱크가 나오지 않나.
결과물도
색깔을 얼마나 맞출 수 있는가.
맞습니다. 자, 다음.
다음.
녹음하시면서 이런 유형의 캐릭터는 한 번 더 하기에는 부담된다라고 느끼는 캐릭터가 있었나요? 두 번째는 녹음 및 모든 편집 작업 후 확인 과정에서 수정 자체가 어려운 문제점이 있었나요? 라고 하는데 뭐 첫 번째 질문은
뭐 부담되시는 캐릭터가 있었나요?
근데 제가 한 것 중에는 다 저랑 잘 맞는 캐릭터만 주셔서 제가 맡은 것 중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
뭔가 이거 한다면?
동주 성우가 했던 것 중에 좀 부담스러웠던 게 있나요?
저 또한 캐릭터가
다 지 같은 거
예.
잘 맞는
했어요.
<laughs>
거를 다 했기 때문에.
<laughs> 예, 뭐.
근데 진짜 사장님이 적재적소에 딱딱딱딱 넣어줘요.
그리고 2번은 이건 살짝 제가 살짝 찔리는 질문인데 사실 이게 우리 채널을 많이 보신 시청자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가끔 편집 실수를 해요. 좀 누락이 되는 경우도 있고 이게 제 탓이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어렵다기보다는요 제가 그냥 실수한 겁니다.
<laughs> 아유. 음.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어려울 만한 게
제가 확인을 더 잘했으면 수정할 수 있는데 <laughs> 확인.
모든 걸 혼자 다 하고 있으니까.
근데
아유, 감사합니다.
음.
시청자분들은 어떠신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는 너무 이해가 가고 너무 일단 고마운 게
예. <laughs>
음.
사장님이 게임 찾고 녹화하고 편집 음향 만지고 이 모든 걸 다 혼자 하시기 때문에.
그쵸. 음. 다른 데도 보면 연출자, 편집자 다 따로 구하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혼자 하게 되면은
그죠, 그죠. 따로 구하는데 이 정도까지 해주시는 게 전 사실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네, 커버 치는 거 아닙니다. 네. 이게 저희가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예, 진짜 진심으로. <laughs> 진심으로.
<laughs>
알고 있기 때문에.
아주, 아, 내가 아주
어때요? 괜찮았습니까, 사장님?
아, 예, 저희
네. <laughs>
교육을 잘 시켰어 내가.
아, 예.
아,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이따 끝나고 뵙겠습니다. 아, 예.
아이, 그래 그래 그래. 끝나고 회식이나 하자고.
<clears throat> 아, 예, 예.
그래 그래.
예, 좋습니다.
여튼 어렵다 하면은 그거죠.
아무래도 이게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기 위해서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음.
맞아.
이제 부족해요. 지금도 사실은 제가 방에만 틀어박혀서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제 외부 일정이란 게 있고 저도 이제 가족이랑 같이 살아서 가족 일정도 있고 하다
음.
음,
보면은 이게 좀 굉장히 받들면서 작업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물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디테일하게 확인해야 되는 건 있는데 영상이 길다거나 인코딩이 오래 걸리거나 그러면은 확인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맞아.
좀
음,
음.
누락된 것도 못 찾을 때가 있고, 그리고 이제 성우님들이 얘도 한번 더빙해보고 싶었다라고 생각하시는 캐릭터가 있으실까요? 있으면 이유도 같이.
아, 좋죠.
아, 이런 질문도 재밌죠.
음.
저는 미시마요.
예, 미시마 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미시마.
미시마 애가 뭐랄까요? 그런 좀 광기 어린 캐릭터라고 해야 할까요? 예전 애가 뭔가 좀
어.
정신 나간, 맛이 좀 나간.
약간 이상한 약간 막 이런 느낌의 캐릭터를 좀 해보고 싶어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음.
<clears throat> 좋죠.
합니다.
오.
음.
저는 워낙에 제가 스파이더맨 빠돌이라 가지고
음.
음.
완전 오타쿠예요. 제가 스파이더맨 쪽은.
<laughs> 음.
그래서 피터 파커를 한번 또 해보고 싶은 게 제 욕심 중 하나죠.
어.
이거는 내가 못 해먹겠다 싶은 거는 노먼 오스본 같이 중년 카리스마 있는 친구들을 못 해먹겠어요.
음. 음.
같은 중년이어도 제가 좀 소화하기 쉬운 중년이 있는데 그냥 노먼 오스본 같이 중후한 매력이 있는
너무 오스본
어.
그런 캐릭터가 힘들어요.
대부 어떠십니까?
최훈성님은 컨닝을 하고 계시네요.
<laughs> 그죠.
뭐 이것저것 다 둘러보시고 계시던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
네.
뭐 해보고 싶었을까? 약간 탐났던 거는 네가 죽어의 어린 친구들. 네, 칸나랑
칸나.
긴?
냥이, 네.
아,
긴 그 친구들이 조금 탐났었어요.
긴 했어도 잘했겠다. 이걸 하기 싫었다.
괜찮으실까요?
하기 싫었다? 아, 저는 송소령이요.
아, 근데
아,
네.
송소령은 독보적이다.
아, 아,
조하나 성우가.
너무
그죠.
우리 성우들이 다 잘하는데 조하나 성우의 그 맛이 어쩔 수
맞아.
그죠.
없어. 연출자 입장에서도 조하나 성우를 픽할 수밖에 없는.
맞아.
네.
네, 여기까지.
좋습니다.
오!
오늘 Q&A가 굉장히 길었네요.
<gasps> 재밌어.
자, 이걸 다 언제 편집을 하고 있지?
<laughs>
꽤
자,
사장님, 자, 제가 선창할 테니까 호창하시죠.
길게 했던 것 같.
사장님, 파이팅!
화이팅!
하하하하.
<laughs> 배고프다.
배고프다. 얼른 끝내고 밥 먹읍시다.
아,
<laughs>
좋습니다.
맛있겠다.
예, 저희 성우들이 밥 주면 좋아합니다. <laughs>
이게 당근 중 하나예요.
<laughs> 밥만 주면 돼.
예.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Q&A 시간을 마쳤고요.
예.
Q&A 앞에 정말 재밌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많았죠.
뾰뿅.
네.
웃긴 얘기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덥밥 단골 손님이 되시면
<laughs>
네.
저희 앞에 비하인드 얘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덥밥의 황강민이었고요.
네.
그리고
덮밥에 김채, 네.
다시
<laughs> 네. 덮밥에 김채운.
네, 성우 김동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